김채원, 사쿠라, 허윤진, 카즈하, 홍은채, 팍팍팍, 르세라핌.
뭐야? 너무 감동인데요.
완벽해.
귀여워. 정말. 아, 아, 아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뭐야?
와우, 뭔가 같아.
서 있는 거죠?
팬미팅.
그러니까
귀엽다.
신기하다. 아, 위버스라도 하고 있어요?
오.
안녕.
오늘 막방이잖아요.
맞아. 아까 눈 왔지 않아요?
네.
추웠겠다.
그러니까 추웠겠다.
괜찮았어요?
네. 엄청 추웠을 것 같아. 갑자기 눈이 웬 눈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월인데
그니까.
그러게.
언제 봄이 와?
언제 음.
봄이 와?
그래가지고 아 저희가 또 기프트를 준비했는데
네. 아, 맞아요.
맞아.
유리컵이랑 핌약국이라고 캔디를 준비를 했거든요.
맞아요.
아, 그, 이거.
아니 너무 귀엽던데? 막 에너지 충전이 필요할 때 노란색 은채.
아, 이거
왜 노란색? 이 색깔에 뭔가 있나?
와,
귀엽잖아.
어, 귀엽다.
오, 사탕인 거야?
먹어볼래? 맛있겠다.
먹어보자.
김채원.
그 어떤 처방?
르세라핌과 피어나가 서로 보고 싶을 때 먹는 약 드세요.
네.
오케이.
보고 있지만 보고 싶어.
맨날 먹어야 돼.
르세라핌에 대한 사랑이 가득해질 때 먹는 약. 핑크.
어, 핑크?
오, 윤진이는 르세라핌과 피어나의 용기가 생기는 약. 에? 용기?
오, 용기가 필요한 일이 있나요?
어떤
피어나?
지아는 르세라핌과 피어나가 모두 든든해지는 약.
오, 좋다.
은재는 피어나가 아 르세라핌과 피어나가 행복해지는 약.
오, 귀엽다. 근데 왠지 노란색 맛없을 것 같아서 지아 언니 거 먹어도 돼?
아, 레, 그 레몬 맛.
아니, 먹어봐, 먹어봐.
너 한번 먹어보자.
레몬이지 않을까? 레몬.
아, 맛있어요?
어? 무맛.
아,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레몬 맛.
나 혼자 화내고.
어 뭐야 두 개 있어.
레몬 맛인데?
어, 레몬, 그치? 레몬 맛일 것 같았어.
다 레몬이야.
나 민트.
아,
그 맛있는 민트다.
내 거 하나만 먹어볼 사람. 나만 맛이 안 나는지. 화이트라 맛이 안 나는 건가?
음, 맛있다.
이거 뭐야? 체리인가?
메로.
모르겠어. 그냥 설탕.
음, 설탕에 레몬 향 한 스푼.
맛 안 나지?
그거 맛있어요.
그냥 설탕.
민트 민트.
이거 드세요.
그리고 이거 찬물.
보고 싶을 때 먹는 약이래요.
찬물 넣으면 색깔이 바뀐다던데.
맞아. 찬물을 넣으면
맞아, 찬물.
나도 갖고 싶어. 어디가 바뀌는 거지?
로고가
로고가
아, 로고가?
로고 색이 바뀐대요.
음,
어, 신기하다.
나도 갖고 싶다.
저희도 갖고 싶어요.
해봐요.
저희도 갖고 싶어요.
귀여워.
귀여워.
잘 써요.
잘 써요.
자,
자, 이제 다음 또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유죄 밸런스 게임.
추울까봐 담요 들고 왔는데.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우리 나오는
아 먹고.
저희가 유죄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어요.
오케이.
좋아.
오, 아, 뭐야?
아, 여기 있군. 어, 피어나의 마음을 더 저격한 유죄 행동은 두둥.
유죄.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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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느낌이지?
어?
아.
어,
피어나는 핀봉의 색깔을 바꿔서 더 마음을 저격한 행동에 투표해주세요.
네.
핀봉 다 있죠?
어렵다. 근데 이거 빨간색 나올 때까지.
그러면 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네.
다음.
아,
어, 시구하면서 나한테 손 흔들어주는 은채
오.
오케이.
vs 매일 뭐해? 라고 선톡하는 은채.
오.
너무 쉽잖아.
이거를 아 우리도 고르는 거죠?
우리도 고르는 거지.
저희도 고르는 거죠.
이쪽이 파랑, 이쪽이 파랑 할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파랑이죠?
아, 이쪽이 파랑이에요.
오.
아무래도 시구를 매일 하는 건 아니니까.
아무래도 매일이.
맞아.
그쵸?
완전 이쪽이지.
매일, 아니, 은채한테 매일 뭐해? 라고 선톡 오는 거는 완전
맞아. 근데 매일 저 디엠 하잖아요.
디엠으로.
디엠 하는데 매일.
근데 이쪽이 더 특별해.
근데 시구하면서 나한테만 손 흔들어주면 진짜 심쿵하지 않을까?
근데 나한테 많이 아니지 않을까?
맞아, 진짜 아무도 아무도 안 보이던데.
나 그랬어.
아, 근데 빨간색도 있긴 하네.
어 진짜? 어제 시그 보러 간 사람.
저요.
아, 윤재도 갔었어, 맞아. 아, 티켓팅 성공하셨나요, 피아나?
어.
아, 그냥 티켓팅 했나요?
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랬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파랑이죠 이거. 딱 봐도.
파랑.
아무래도 파랑이 더 많은 것 같네요.
파랑.
그러면 다음 문제. 어?
어, 매번 밥 먹었냐며 걱정해주는 꾸라. 나랑 게임하면서 져주지 않지만 아이템 양보하는 꾸라.
오.
아, 이거 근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잠시만.
먹었냐?
근데 게임한다는 거 자체가 또 설렐 수도 있죠?
먹었냐?
잠시만, 너무 압도적으로 이제. 아, 그래? 걱정해줬으면 좋겠구만. 저는 이쪽이요.
게임에
져주지도 않으면서.
왜냐면 아이템이 양보하는 게 얼마나 얼마나 그죠?
애정이 있어야.
그죠? 밥 먹었어?
피어나.
밥 먹었어?
어.
어, 파란색이 많네.
파란색? 어.
하나, 둘, 셋.
게임을 하는 사람은 파란색인가 봐.
아, 그냥 꾸라 언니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죠? 피어나 밥 먹었어요?
에헤이.
밥 먹었어요?
어, 오늘 좀 먹었네?
오늘 먹었어?
어, 별로 안 먹었대. 아, 별로 안 설레나 봐.
안 아니, 지금 이 시간까지
밥 먹었냐는.
아니, 왜냐면 밥 먹었어는 인사잖아. 그쵸?
아니야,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아, 궁금해서 밥 먹었어?
어.
이렇게?
밥 먹었냐?
밥을 먹었나?
먹었냐?
안 먹었나?
오케이. 반반인 것 같아, 이거는. 자, 다음.
그러네.
오늘 좀 반반이야.
다음.
맛있는 약과집 나한테만 알려주는 채원.
오.
피어나에게 귀엽다 남발하는 채원.
어, 어려운데? 이거.
어려워?
남발?
어렵나?
어려운 거 아니야?
계속 말해주는.
어려워? 나는, 나는 빨강.
나도.
왜? 귀엽기 싫어? 귀여운, 귀여운데 어떡해?
남발이 뭐지?
그러면 나는
남발이 뭐지?
남발이 뭐야?
계속 말해주는 거.
아, 계속 말하는 거.
아, 아, 근데
근데 나도 이쪽인데.
오!
이거는 그냥 우리한테도 알려줬어.
근데 약과집은 그냥
아니, 약과집 내가 다 알려줬잖아요.
그니까.
맞아.
아니, 그리고 뭔가
나한테
아.
나한테 많인 거지.
아니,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어? 근데 약과집을 알려줘서 어, 고마워.
그래서 뭐해? 그래서
야, 근데 딱
특별한 거잖아.
뭔가 같이 가자라고 하면 이쪽
야, 나한테만 공유하는 거잖아.
그렇지.
어
비밀인데 비밀을 알려주는 거지.
귀엽다고 말하-
귀엽다고 말 많이 안 하니까 이쪽이 낫지
맞아 맞아. 그래서 더 뭔가
아니, 남발하면은 진심으로 안 느껴질 것 같아.
어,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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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어. 어때요, 피어나는?
그래서 하나, 둘, 셋, 짠.
어, 아, 진짜?
어, 근데 빨강이 많다.
빨강이 여기잖아.
어?
여기
아, 여기잖아.
네, 저.
맞지, 맞지.
나한테만 알려주는 게
아, 특별하게 좋구나.
거네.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접수 알려주세요. 접수 완료.
자, 다음.
네, 다음.
좋은 곳 갈 때마다
셀카 찍어 보내주는 즈하.
어, 뭐야, 반응이.
오!
뭐야,
벌써 빨강이 압도적인데?
힘들다고 하면 오사카 개그 날려주는 즈하.
빨강이 이쪽인가?
아, 어, 이쪽, 이쪽이 빨강.
이쪽이 빨강?
이거는 힘
네, 여기.
나도
어, 오사카 개그 필요해요?
개그 받아주는 게 힘들 것 같아.
더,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 피어나.
그러니까 더
맞아.
아니, 웃겨주는 사람 만나야 된다라는 말 많잖아요.
근데, 근데 힘이 나.
지아는 얼굴이 재밌잖아.
무슨 의미야? 재밌다는 말.
재밌다 재밌다는 말 여러 가지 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여러 가지
했는데 예뻐 예뻐.
재밌다는 거지?
재밌다. 그치, 셀카 셀카 보내주는 거야.
웃음이 절로 나와. 얼굴.
맞아.
잘라 나와.
그렇대요.
어,
피어나는
갈렸다.
자, 하나, 둘, 셋.
어, 반반?
아니, 셀카
아니네. 빨강 맞네.
빨강이야, 빨강.
네이버에 치면 나와. 그냥 셀카는.
아니, 근데 지아가 좋은 곳 갈 때마다 나 여기 왔어 이렇게 보내준다는
맞아. 갈 때마다 보내주는 거야.
아, 얼마나
여기
거잖아.
귀여워.
왔어. 이렇게.
귀여워. 맞아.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자, 다음.
어.
어.
약속 취소하고 콘서트 티켓팅 대신 해주는 윤진.
오.
와, 이거
근데 약속 취소야.
오.
앞머리 잘랐다고 매일 먼저 달려와서 말하는 윤진?
아, 이 근데 이 약속이 피어나와의 약속인지
이건 너무
맞아, 맞아.
아니면 윤진이 개인
피어.
개인이지,
약속을
아,
개인.
취소하고 하는
개인이야?
맞아, 맞아.
개인이지,
건지.
개인
개인.
나의 약속을 취소하고가 아니고?
약속을 취소하고.
그치, 나의 약속을 취소하고 피어나를
근데 근데 대신 티켓을
어, 어, 어.
대신 티켓팅을 내가 해주는 거지.
어, 그거는 근데
근데 그거는 이 왜 내가 티켓팅 못할 것 같아?
일이 아니야.
어. 못할 것 같은데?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 가만히 있는 게 도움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피어나, 아니 내가 하는 게 낫겠어 하고.
아니, 그러니까 티켓팅 대신 해준 맞아.
맞아, 그랬어.
피어나 내가 할게 하면서 아 미안하다 아쉽게
근데
아,
됐어.
앞머리 잘 잘랐다고 제일 먼저 달려와.
제일 먼저.
그게 귀엽지 않아?
그런가?
어,
피어나, 나 앞머리 잘랐어.
여기가 빨강.
윤진이가 자른 거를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내가 이게 자르고 언니한테 가서 나 앞머리 잘랐다 이러는 거야.
어. 항상 그러잖아.
귀엽 귀여워.
<laughs>
근데 매일 이미 그러고 있긴 해서 나는 약속 취소하고 티켓팅을 에이 그래도 그, 그 아티스트 그래도 아티스트 찬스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약속 취소가 싫어 근데. 관계자석?
브이아이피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거는 좀 멋있는데?
그런 거
그래서
귀엽다.
없어. 티켓팅 공평해.
아 그래?
아티스트 찬스로 많이 바뀌었어.
어.
맞아요.
빨간색으로.
어 그치. 아 근데 뭐
근데 그럴 일이 없는 게 환호하는 게 너무 귀여워.
여기가 티켓팅이죠?
그러니까.
Yes,
네,
오케이.
티켓팅.
여기가 티켓팅 약속.
티켓팅을 대신 해주는 거. 하나, 둘, 셋.
어, 반반?
오, 티켓팅이 많네.
반반?
반반이네. 아무래도. 음.
오케이.
오케이.
뭐든.
뭐든 뭐든.
좋았습니다.
뭐든.
끝인가?
끝?
어 재밌었다.
끝.
어 밸런스 게임 좋아하는 것 같아.
요즘 밸런스 게임 많이 한다 우리.
어 그니까요. 제가 최근에도 또 밸런스 게임을
밸런스 게임.
맞아요.
언제 했어?
했는데요. 했잖아.
진짜 했어?
했잖아. 진짜 최근에 했잖아.
했잖아. 진짜 완전 최근에.
이틀 전인가?
너 기억 안 나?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인가?
뭐였지? 했어?
에?
그랬잖아.
진짜 기억이 안 난다고?
그거 그거
엊그제 뭐 했어, 우리?
뭐였지?
했잖아.
엠카 했어?
이거 이거.
엠카에서?
아니, 엠카 아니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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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게 있어.
아, 진짜 기억력.
아, 아, 희한하네, 희한하네.
아, 둘 다 진짜 기억이 안 나는구나.
아,
아,
언니는 절대 알았어?
와.
오, 뭐야?
야, 기억력에 이상 미친 거 아니야?
와! 했어, 했어, 했어.
아니, 이것은 대
완전
아니 왜 얼마나 재밌었는데.
나 그거 진짜 재밌었어.
너무
우리 또 하자.
저희 눈물 났어요 최근에.
진짜.
찍으면서.
네.
진짜 울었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배꼽 빠졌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네.
예, 예.
찌직 찌직. 네.
어 뭐야? 오! 릴레이 그림 그리기.
자, 시간이 남아서 제시어를
그리기.
릴레이 그림 그리기.
오케이.
제시어를 보고 릴레이로 그림을 그려 마지막 멤버가 정답을 맞춰주세요.
우리 못할 것 같은데.
누가 맞출래?
어,
다, 다 하는 거가 다섯 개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닌가? 몇 개?
아니 아니야. 한 명 멤버를 골라주세요.
어, 뭐, 뭐, 뭐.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가는 것 같은데?
누가 맞출래? 어떻게 하는 거야?
한 명만 맞추는 사람.
아 이렇게 가자. 이렇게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아?
아, 오케이.
채연이가 맞추기?
채원 언니가.
어, 이렇게 가자.
오케이, 좋아.
내가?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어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어서? 오케이.
그 제,
오케이, 오케이.
이어서?
아, 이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초가 있나?
아, 주제가 여기에 나오는구나.
몇 초, 몇 초예요?
오케이.
십 초씩?
십 초씩.
네.
아, 근데 처음에 은채라서 괜찮을 것 같아.
채원 언니가 화면을 보면 안 되는 거죠?
정답 알려주면 안 돼요, 채연아?
저 그림일기 출신이에요.
그러네.
알죠?
전문가시네.
시작! 어...
오.
이거는
어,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완전 쉽지. 근데 우리 진짜 조금씩만 그리자.
이거 하면은
십 초, 십 초.
최대한 작게 그 뭐냐 적게 그리자.
에? 아, 잠시만. 그렇게 한다고? 아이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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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
딱 하나씩만 추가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왜?
아니, 근데 윤진이가 마지막에 있으니까 다행이다.
잘 마셔.
제가 잘 맞춰볼게요.
괜찮다.
<laughs> 근데 맞지 않아?
이거 완전, 완전 쉬워.
맞아, 맞아.
오, 어때요?
어때요? 뭔지 알 것 같죠?
완전, 완전.
자,
채연 씨 맞춰주세요. 에? 이걸 못 맞춰.
정답! Come Over.
오!
예!
저희
순간 뭔가 했어.
좋아요. 그니까
다음.
저희 르세라핌이에요?
다음
어, 너무 잘 그렸는데, 근데.
어, 사람을 이제 바꿀까요?
계속 채연이가 맞죠? 아니면 돌아가면서?
계속? 어, 가, 돌아가면서 하자.
그러면서 어, 어.
그럼 채연이가 첫 번째로.
맨 처음으로.
자,
오케이.
재밌다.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아, 이건 어, 근데 이거는
어, 근데 이거는 이거는 쉬워, 쉬워, 쉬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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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미안해.
아니 시작.
이거는 본인 거를
시작.
알아서 하자.
알아서 하자, 이거는.
그냥 아, 나 기억이 안 나.
어!
뒤에 맡기기.
나는 완전
아, 맞다. 아.
아, 궁금하다.
어, 이거 누구세요? 아. 나도.
와, 진짜 잘한다. 언제 그려도 그릴 수 있어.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짠!
혹시 핌스클럽?
와!
누구를 보고 지옥에서 지옥에서
이것도 지옥에서 아니, 이거
나지 나. 나 보고 알았지.
네, 나 내 거 보고 알았지.
이거 오버 아니야?
아, 여기에도 보여주래요.
어, 나 아니 나, 나 사실 그 어, 어.
내 거지, 내 거.
보이나? 보여요?
즈하롱.
즈하롱 보고.
즈하롱 진짜 언제 그려도 그릴 수 있어.
어, 이름이 즈하롱이야? 그래서?
어, 즈하롱이야.
맞아, 맞아. 아, 하면 윤진이가 첫 번째로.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맞춰볼게요.
자, 앞에 보세요.
오.
어, 어, 보, 보시죠?
어, 어, 어. 다음, 다, 다음.
앞에 보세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를
너무 쉽다고?
너무 쉽다고?
하신가?
어려운데? 네. 오.
아. 뭔가 뭔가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근데 뭔가
알 것 같아.
야.
자, 뜨른.
과연.
과연.
에? 정확한데?
정확해요, 이거. 본 적이 있어요.
이게 뭐야?
파이팅!
에? 잘 생각해봐, 언니.
이 모양, 이 모양을
언니, 언니, 언니.
네?
그 모양과
잘 봐봐.
아, 약거?
오!
아니, 스마일 뭐야?
우리 아니, 맛있다.
아, 맛있다.
먹는 거라고.
오케이. 자.
화, 화를 내려놓는 거였어. 오케이.
마지막.
자, 앞을 봐주세요. 다시.
에?
와.
잠시만요. 시작.
쉽지 않다고?
모르겠어. 어, 혹시
근데 이거를 와.
형편 없네요.
뭐지? 뭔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좀 구체적이어야 돼요.
조금 그 한 문장이에요.
맞아.
네? 왜 이거를 왜 이거까지 그렸을까?
잘 보세요.
이거? 이거 뭐야?
에? 네?
에? 잘, 잘 봐봐요.
선생님, 선생님 그 여기 많아요.
많다고?
많아요.
아. <laughs> 어. 핀본.
아니야.
생각하고 말해.
다시 다시. 아니 이게 이게 약간 이거야.
많다 했잖아.
어떤 무엇 어떤
뭘 하고 있는 누구?
뭐뭐 하는 뭐뭐. 뭐뭐 하고 있는 뭐뭐야?
맞아.
응?
많이 봤을 걸?
이거 다섯 명이잖아.
그러니까 다섯 명 왜 다섯 명일까? 다섯 명이 있는 팀이
이거 무대. 무대지? 무대하는.
아.
근데 왜 이거는 뭐야?
근데 그 이거 있잖아. 누, 나 누구를
그 주어가 주어가 맞아.
아, 이거 나. 르세라핌.
아이고.
네?
아, 드아야.
이거 피어나.
어?
핀본 갖고 있는 피어나.
아니 아니.
그래서 르세라핌의 무대를 보고 있는 피어나.
어, 이 정도면
비슷해.
아, 까비.
근데 이 정도면
뭐야 정답?
맞아요?
맞춘 거죠?
어떨까요?
맞췄어요.
맞아요.
콘서트
피어나.
우!
귀엽다.
조만간이에요.
다 맞췄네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피어나.
좋아요. 이제 포토타임 해볼까요?
네.
자, 단체.
포토타임.
타임.
오, 마지막. 왼쪽, 왼쪽. 아, 아, 왼쪽, 이 왼쪽.
Yes.
예, yes. Yes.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피어나.
안녕. 오늘 막방 봐주세요.
그니까 오늘 막방.
막방 봐주세요.
막방이지만 투어가 이제 시작한다는 거죠.
막방이잖아.
와, 내일
맞아요.
와.
저희 내일부터 연습해요. 바로.
맞아요.
바로.
Setlist setlist 만만치 않아요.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요.
어, 저희 진짜 운동 많이 해야 돼요.
피어나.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너무 많이 해야 돼요.
네, 진짜.
와.
기대해 주세요.
투어 기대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열심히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피어나도 많은 관심.
보러
피어나도 응원하다가 목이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피어나도 목 관리, 체력 관리 잘 하셔야 해요.
맞아요.
일단 첫 곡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네, 또 열심히 놀려면 노는 것도 또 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아.
오늘 막방도 잘 봐주시고 오늘 추운데 와줘서 고마워요.
네. 진짜 핫 활동 끝까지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Love 행복했어요, 피어나 덕분에.
이따 또 봐요.
생방 때 또 봐요.
화이팅! 네. 화이팅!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아, 피어나라.
아, 네. 좋아요.
오케이. 또 봐요. 고마워.
막방 화이팅!
화이팅! 막방 꼭 봐요.
그래, 김치찌개 먹고 화이팅! 김치찌개!
막방에서 우리 하트 날리기로 했어요.
맞아.
하트 기대하셔.
잘 맞아. 바이.
수고했어.